안녕.
존댓말로 해야 돼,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왜 귀여운 척해? <laughs>
안녕하세요. 어, 저는요.
엄마, 귀여운 척하지 말라고.
어, 오늘은 지금 몹시 배가 고픈데 여길 봐요, 여길 봐요.
어. <laughs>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엄마.
아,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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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바둑방 같은 생긴데. 어. 오늘은 소고기 등심을 구워 먹을까 해요. 한우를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샀어요.
<laughs> 엄마, 말투 뭔데?
아이, 이렇게 해요.
뭘 뭐 이렇게 해?
<laughs> 처음이라 그냥 첫 촬영이라 떨리네요.
어?
아이고, 어제 소고기를 세 팩을 사다 놨어요. 한우 등심 구이용 일 등급짜리죠?
음, 어우, 일 등급 맛있겠네.
예. 맛있게
아이고, 엄마 얼굴 부담스러워.
구워 먹읍시다.
응.
여기는 이건 원래 우리 아, 원래 이렇게 고기는 저희 집 남자들이 하는데 제, 저는 이게 전공이 잘 아닌데.
야, 그게 이거 아빠가 더 잘 굽는데.
어, 구워볼까요?
어.
자, 도마를 좀 준비했어요.
음.
도마 이십 년째 쓰고 있는 도마.
음, 이십 년이나 됐어, 엄마?
어, 이 도마가 이십 년, 거의 이십 년 됐, 한 십팔 년 됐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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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그래요?
여기 이렇게.
응. 그게, 그게 아니, 이게 오래되긴 했어.
어, 아유, 어.
근데 좋아, 도마가. 어.
아, 여기는 좀 이렇게 가려줘야 되겠네요.
완전 애기 때부터 샀네, 우리.
음. 자, 그래서 고기를 구워야 돼요.
응. 응.
고기를 구웁시다. 먼저 주부니까 저는 주부 이십구 년 차예요. 그러니까 손으로 팍팍 뜯어요. 주부, 아, 이십구 년 됐죠, 제가.
어. 이십구 년?
음.
아이고!
출산이 오래됐죠?
그게.
어. 결혼한 지가 벌써 이십구 년이나 됐어요.
아이고.
자, 아유, 맛깔 이렇게 생겼네요. 아주.
응.
이건 저희 남편이 어저께 마트에서 구입한 거예요.
응. 아유, 고기 색깔 좋네.
어, 고기를 아주 잘 봐요.
응, 그러니까.
여기다가 소금하고 후추를 먼저 밑간을 해봅시다.
응.
알아서 넣는 거죠. 적당히. 후추도 조금 살짝, 소금 좀.
응.
아이고, 너무 많이 뿌렸나.
<laughs> 어? 그럼 밥 많이 먹어. 어.
어머, 어머, 어쩜 좋아. 아, 이럴 때는 살짝 이렇게 덮어요, 그냥.
엄마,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 이거 먹어야 돼, 우리 이따가.
음, 그럼 먹어야죠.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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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소금, 후추 이렇게 뿌려놓고.
엄마, 손은 씻었어?
응? 아유, 그럼 기본이죠, 제가.
<laughs>
아들은 엄마한테 반말하네요.
응?
응, 응.
<laughs> 엄마, 엄마는 그거잖아.
그래도 돼요?
엄마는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이거 하는 거니까, 그지?
아, 그래, 그러죠, 그러죠. 자, 먼저 이렇게 소금과 후추를 해놓고 시, 시즈닝.
응.
어, 자, 시즈닝을 해놨, 시즈닝, 시즈닝을 해놨어요. 시즈닝 해놓고
응.
칼로 갈아볼게요. 그냥 대충 갈아요.
칼 상하는 것 같은데? 어?
아유, 대충 대충 갈아야 된다.
어? 어? <laughs> 엄마, <laughs> 엄마, 망나니잖아. <laughs> 음,
이런 거 편집. 어? 자, 소고기는 그냥 소금간에서 찍어 먹어도 좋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상추도 싸먹고 오이고추에다 싸서 찍어 먹어봅시다.
음,
어떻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음, <laughs>
더 해야죠.
음. 여기다, 여기다가 엄마 일단 숨겨놔.
오이. 가득 지은 흰밥에나 쌈장에다 팍 싸서 먹어도 맛있겠어요. 아, 인간극장 이런 식으로 찍는 거구나. 그다음에 이거 한번 닦아내고 프라이팬을 음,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 일이래요?
<laughs> 엄마, 엄마.
뭔 일이래요? 이거
응.
와우! 오! 맛있게 구워졌어요. 오!
두 개.
오!
어이구, 색깔 좋네.
오! 맛있게, 맛있게 구워졌어요.
음. 와.
자기 시간에 넣어놓고. 와, 음. 상추. 오! 음!
왜?
냄새, 아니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요.
냄새가 좋아?
양파하고 파하고 그냥 오, 살짝 구워서 같이 곁들여서 먹어보자고요.
응.
색깔이 아주 예뻐요. 그다음에 일반 소리. 요즘에 저희 집에서는 생치하고 파김치, 파김치, 파김치.
음. 진수성찬이네.
이렇게 한번 썰어볼게요. 자, 그럼 자, 그럼
응.
배가 몹시 고파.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인사 이제 어 다음에 또 뵙자고.
자, 아유, 같이 드셔야 되는데 미안해요.
응. <laughs>
안녕.